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아, 오늘 Cofes 동반자에서 필리핀 뉴스를 통해서 보는 세상살이란 디렉토리 내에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제 제가 아, 필리핀 뉴스 올린 내용 중에서 필리핀 신부가 마약 단속에 걸려가지고 체포된 사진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을 올린 그날 또 필리핀 카톨릭계에서 반두테르테 데모를 할 계획을 공표를 했었습니다. 수천 명이 모여서 대통령궁을 향해서 데모를 하겠다고 했었는데, 그 신부가 마약범으로 잡히는 바람에 흐지부지 지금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그럼 필리핀 카톨릭계에서는 반두테르테 데모를 하려고 했었느냐? 그것은 바로 두테르테 대통령이 이 신부들에 대한 모욕을, 모욕적인 언사를 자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필리핀 카톨릭계에서는 이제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 거를. 그런데다 이제 또 마침 두테르테 대통령이 마약을 단속하면서 무지하게 많이 쏴 죽였습니다. 무지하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계속 그 카톨릭계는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때는 이때다 하고 이제 그동안 그 맺혔던 거를 좀 풀어버리려고 데모를 계획했는데 또 건이 신부가 이제 마약범으로 잡힌 겁니다. 그런데 그 신부가 하는 일이 뭐였었냐면은 마약 그 반대라는 계몽을 하는 그런 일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 신부님이. 그리고 그 신부님이 체포되자 필리핀 카톨릭 대주교 회의에서 아, 그 사람은 신부가 아니다. 우리 카톨릭의 신부가 아니다. 라는 이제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참 곤란한 거죠, 입장이. 그런데 이 사람이 신학대학을 나와가지고 그 카비테 이무스에 가면 큰 성당이 있습니다. 거기서 그 성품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입장이 참 난, 난처한 겁니다. 즉 로마 카톨릭 교황청까지 비준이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은 카톨릭 신부로서 마약 반대를 하는 그런 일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마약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이번 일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일 있기 얼마 전에 아주 그 저명한 신부입니다. 그분도 또 박사를 갖고 있고 무슨 그 신학대학에 아마 그 총장 정도 지위를 갖고 있었던 분 같았습니다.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양반이 미성년자 상습 성매매로 체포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 먹은 그런 여자들을 뭐 신도들하고 놀아나는 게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포주들하고 얘기를 해서 어린애를 불러달라. 그리고 돈을 주고 섹스를 하고 하, 하는 게 결국은 발각이 돼서 잡혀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부들이 여러 명이 또 그 일로 인해서 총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톨릭계가, 필리핀 가톨릭계가 아주 엉망이 돼가는 그런 모양새가 지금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필리핀의 그 가톨릭계만 그 종교적인 인물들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한국인 목사님들이 또 많습니다, 여기. 그런데 한국 그 기독교의 목사님들 중에서 상당수 목사님들이 좋은 일을 많이 하십니다. 그 실질적으로 그 뉴스도 보면은 많은 그 봉사활동도 하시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개중에 뭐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고 하는 것처럼 일부 목사님들이 장사를 하거나 또는 그 인신매매성 송출, 종교를 앞세워서 그 그런 송출 사업을 하거나 아예 미성년자를 데리고 살다가 도망을 가거나 뭐 이런 일들이 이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것도 참 말이 많은 겁니다, 지금 그 부분도. 근데 이제 종교계 쪽의 일이라 누구도 내놓고 말하길 꺼려합니다. 특히 해외에 사시는 교민들 중에서 상당수가 자기의 그 생활을 위해서 일부러라도 교회를 다닙니다. 한국 교회, 한국인이 운영하는 교회를. 그런 형편에 대놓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처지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목사님들만 꼭 그러느냐? 이건 또 아닙니다. 얼마, 몇 년 됐죠, 이거는. 그 조계종에서 내놓으라 하는 그 또 스님들이 이 카지노에 와서 백억대를 날렸습니다. 백억대. 백만 원이 아니고 천만 원이 아니고 일억 원도 아니고 십억 원도 아니고 백억 원이 넘는 돈을 날렸습니다. 뭐 그 사건은 이미 보도가 돼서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 종교계가 참 문제가 많습니다. 이 필리핀에도.
그런데 이런 걸 보면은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아주 굉장히 위대합니다. 지금 부처님이 돌아가신 지가 오천 년이 뭐 다 되거나 넘었다는데도 부처님을 팔아서 먹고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겁니다. 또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돌아가신 지가 이천 년이 넘었는데도 예수님 이름을 팔아서 어 그렇게 또 치부를 하고 먹고 살고 미성년자를 살살 꾀어서 섹스를 하고 이런 사람이 또 수두룩한 겁니다. 아마도 진시황제도 진시황제 이름을 팔아가는 지금, 지금은 그거 못합니다. 그리고 뭐 광개토 대왕이나 이순신 장군 이름을 팔아도 안 됩니다. 뭐 그, 그 유명한 마케도니아 대왕이라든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가 이천 년이 넘었고 부처님이 돌아가신 지가 오천 년이 넘었는데도 그분들 이름을 팔아서 사기를 치고 먹고 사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걸 보면은 정말로 정말로 위대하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은. 물론 그런 분들은 혜안이 있으셔가지고 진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꿰는다는 것도 사전에 알고 계셨을 겁니다. 아마도. 음? 이런 일이 필리핀에 아주 많이 일어나는 걸 보면은 이 종교계가 필리핀 사회를 리드를 완벽하게 해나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필리핀은 카톨릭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리고 그 중산층 또 보통 사람들은 전부 다 그 성당을 갑니다. 무조건 갑니다. 어? 그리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뭐 드리고 하겠, 하는데 이, 이 신부님들의 그 말씀들이 정당하게 또 상당히 권위가 있죠, 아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그런 신부들이 깽판을 쳐가지고 참 난감하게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한국을 보면은 말입니다. 한국도 이 지금 종교계가 한국 사회를 맑게 하는 데는 이미 안 된다는 쪽이 더 많습니다. 안 된다는 쪽이. 뭐 불교계가 그게 그럴 사람이 있습니까? 뭐 기독교나 천주교에서 그럴 사람이 있습니까? 응? 얼마나 천주교도 얼마 전에도 또 뭐 며칠 전이죠. 뭐, 뭐 누구를 건드렸네 어쩌네 이런 일로 또 막, 응? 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봤을 때는 한국에서 한국 사회를 맑고 그다음 투명하게 만들 수 있는 그 세력이 과연 누굴까 하는 의심이 제가 드는 겁니다. 이미 종교계는 끝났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은 이 지금 국가가 그 돌아가는 모양새를 봤을 때도 종교가 나서서 뭐 조금이라도 그걸 바로 잡을 수 있는 의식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능력들도 없죠. 이제는 너무나 많이 그 부패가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종교계도. 이런 이야기를 또 하게 되면은 우리는 희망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서민들은 믿고 의지하고 따를 사람이 없는 거죠. 이미 정치계는 완전히 다 이제 끝난 거 아닙니까? 지금 그 손, 뭐 예원인가 누군가 손혜원인가 하는 그 민주당의 여자 국회의원, 그 여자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이 정부 정책 정보를 가지고 그렇게 많이 지금 부동산 투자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 국가 예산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그런데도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하는 인사들이 지금 없는 겁니다. 왜? 같이 한 겁니다. 같이. 즉, 그 손혜원 의원이 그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비판을 했던 박지원 씨도 같이 한 겁니다. 제가 지금 그 돌아가는 판세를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돈이 된다고 하면은 정치인들 뿐이 아니고 교계나 종교계나 학계나 뭐 전부 다 돈 되는 데는 먼저 달라붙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사람들은 멀쩡한 겁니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해서 대통령의 측근이 돼가지고 국가의 그 전망을 위태하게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이 그, 그 사람의 정적들 뿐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비판하는 사람이 지금 한국에는 없는 거죠. 저 같은 사람이 없는 겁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저 새끼 또 저 편드네 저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민주당원들입니다. 반대 다른 당원이거나. 저는 정당원이 아닙니다. 정치를 하라고 와서 빌어도 안 합니다. 더러운 똥물에 발 담그기가 싫죠. 단지 국민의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봐오는 겁니다. 이렇듯이 지금 필리핀에서 돌아가는 것만 봐도 한국에 돌아가는 거하고 다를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상당히 힘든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제가 오, 오늘 마음을 먹고 밤문화에 대한 정보를 좀 조사를 하고 좀 어, 영상을 좀 만들고 해가지고 아주 멋진 밤문화를 올리면 클릭수 무지하게 많이 올라갑니다. 클릭수가. 그리고 회원 저기 그 좋아요도 많이 눌립니다. 구독도 늘고. 그런데 이런 방송을 하게 되면 이런 방송은 광고도 안 붙습니다. 광고 거절 노란 딱지 딱 붙습니다. 이런 방송하면은. 그런데도 이런 방송을 하고 광고도 못 붙이고 거기다 욕까지 먹습니다. 저 새끼가 저거 이런, 이런 얘기를. 그런데 우리가 진짜 그 얼마나 살기가 힘들면은 많은 사람이 지금 고통을 겪으면서 해외로 진출하려고 하겠습니까? 오늘 제가 필리핀 뉴스를 통해서 보는 세상살이라는 이야기의 핵심은 필리핀의 종교계가 이 부패해가는 거를 보면서 한국의 종교계가 이미 부패한 거를 다시 한번 거론하면서 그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부패를 했다는 거를 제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힘없는 서민들이 빨리 정신을 차리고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위해서 모든 힘을 다 바칠 때 올바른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한국이 돌아간다는 얘기를 오늘 또 한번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참 나이 한 사오십 대 가지고 옷은 막 비싼 것도 입고 영상 올립니다. 크, 뭐 유럽인데 지금 어떻고 저떻고 그거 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그러고 사는 겁니다. 어? 그 사람은 앞으로 그 사람은 결국은 자기가 벌어서 예를 들면은 자기는 부모로부터 모든 혜택을 다 받은 겁니다. 교육도 받고 다 받고 자기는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자기 자신 때문에 또 죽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아, 무능한 사람들이 이 또 생각은 고상합니다. 그리고 이 취미도 고상해가지고 되도 않는 꿈속의 이야기를 해가면서 나라를 망치는 한 표를 또 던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지금 오백만, 천만, 천오백만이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걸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이미. 이야기를 나눠보면 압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열심히 살면서 자식들을 남을 위해서 그러니까 희생을 하고 남을 위해서 사랑을 베풀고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 사람이 오직 자기 벌어서 자기 성질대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벌어가지고 자기 말초신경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섹스하고 싶으면 골라가지고 가서 섹스하고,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가서 먹고, 또 잘났다고 그걸 또 사진 찍어서 올리고 뭐 이럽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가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내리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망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력하나마 제가 이렇게 지금 결혼들 하셔서 어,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아서 키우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무런 효력이 없고 영향력이 없을지언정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을 듣는 분 중에서 단 한 분이라도 어, 마음을 고쳐먹고 어, 좋은 여자를 선택해서 나름대로 행복한 가정을 꾸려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서민들이 애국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다 매국을 하는 거라고 단정을 해도 이제는 틀리지 않았다는 그런 시절이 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